Farmers, 유명한. b e d wind. m o 을 사이에. Chopstick, 조카라 한 장. Farmers, 유명한. Bit wind. m o 을 사이에. Chopstick, 조카라 한 장. Gold, 금, 금색. Farmers, 유명한. Amazing. 놀라운 멋진. Bit win. 오늘 사이에. Return. 돌아오다, 돌아가다. Good. 금, 금색. c a n i f e c Amazing. 놀라움 멋진 c h o p 젓가락 한 자, <웃음> <웃음> Gorilla r e t u 돌아오다 돌아가다 파 a r 유명한 <laughs> terry 국가 나라 knife 칼 a n i f e 그냥 그냥 bit win 몸을 사이에 <laughs> marry 몸과 결혼하다 girl g i r y girl girl good 김생 김 rock 바위도 country 국가 나라 amazing 놀라운 멋진 b u t e r 미래 장래 메리 모모와 결혼하다 weather 아, 지첩시대젓가락한자 메리 모모와 결혼하자. r e t 돌아 오다 돌아가다. 파마스 유 e 형한 is servant. 훌륭한 뛰어나. work, b y t door. knife, 칼 beat, win, 몸을 사이에. <laughs> chain, 사슬. t r e a u r e fetter, 미래. 미래, 장래. is c e r v a n t 푸르만 뛰어나. 걸라 고릴라, 골드 금, 금색, 리틀, 물건, 체인, 사슬, 수질, 컨트리 국가 나라, 엄메이징, 놀라운 멋진, 첩스티, 젓갈 한자, Careful, 조심성 있는 주의, 주의 깊은. f u t e r 미래, 장래. Mary, 몸, 모모와 결혼하다. r e t 돌아오다, 돌아가다. f a m o u 유명한. clear 분명한, 명확한, 맑은, 투명한. l i t t 물건. 록, 바위 돌. 나이프, 칼. b 트 t b 모을 사이에. 미니스니카야 카프 조용성 있는 주의 깊은 에스카렌트 훌륭한 뛰어나 고렐라 고릴라 모두들 금럭무제 어 리브 도착하다 케어 분명한, 명확한, 뭐지 이게 분명한, 명확한 말은 투명한, made chain 야 chain 사실 s c i e d u r e country 국가 나라 amazing 놀라운 멋진 찹스틱 젓가락 한장뷰 경치 전망 의견 생각 arrive 도착하다 water 미래 장례 메리움 모모 저, 모모와 결혼하다 레터 돌아오다 돌아가다 아마스 유명한 분명한, 명확한, 맑은, 투명한, 이틀, 물건, 록, 바비톨, 나이, 프 e 칼, 이트의 모모의 사이에, 뷰 경치 전망 의견 생각 케어 후 조임성 있는 주의 기판 에스케라란 훌륭한 뛰어나 골빌라 골빌라 골 골드 금색금 미드 미드 최애, 체인, 사세, 세줄, 칸털리주의깊주의깊 군, 주의기 군, 주의기 군, 주의기 군, 주의기 군, 주의기 군, 주의이 군, 주의기 군, 주의기 군, arrive 도착하다 father 미래 장내 메리 모모와 결혼하다 멀뚱 돌아오다 돌아가다 c h i l r 분명한 Mircon, Truongan, Little, Mulcon, His Caravan, Huluman, Knife, Car View. 경치 전망, 의견, 생각. Care, careful, d r e a m 이 있는 i 기분차 e a m 사 o 세 in, 릴라 고릴라. 메디 n in, d r e 나라 국가 Rock 바위돌 Arrive 도착하다 Futter 미래 장래 Marry 모모와 결혼하다 Sure. 분명한, 명, 명확한, 맑은, 투명한 리틀, 묽은 에스켈랜드 훌륭한, 뛰어난 고 정치, 전망 의견, 생각 c a r 조심 조심성 있는 조심 조 조심성 있는 조이기은 체이 사슬 세줄 메디친야 country 국가, 나라. arrive 도착하다. f l t e r 미래 미래 장래. clear 분명한 명확한 맑은 투명한. 아아 아, 맞네. i t e 물건. view, 경치 경치 전망 의견 생각. Careful 조심, 조심성 있는 주의 깊음. Mention yeah. 야. Arrive 도착하다. Clear 분명한 명확한 맑은 투명한. view, 경치 전망, 의견, 생각.